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C200 카브리올레입니다. 약 2만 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6,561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Soft top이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